국민의힘 동료 여러분께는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같이 일하게 돼서 참 좋습니다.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너무 바로 고백하나요? 그런데 우리 서로 마음 정했으니 그냥 지금부터 같이 나가자는 말씀 드립니다.
장동혁 사무총장님 워낙 목소리가 우렁차셔서 기대가 됩니다. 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사무총장이라는 무거운 직책을 받고 저에게 처음 맡겨진 일이 건배제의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님을 저희 국민의힘이 모신 것, 그리고 또 우리 비대위원장님께서 정당사회 없이 저를 사무총장에 임명하신 것 자체가 이제 드디어 국민의힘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변화와 쇄신이 필요하고 내년 총선 승리가 절박하다고 하는 것을 메시지로 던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건배 구호는 한동훈으로 하겠습니다. 한동훈의 뜻을 제가 말씀드리고 한동훈 하면 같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았지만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동료 시민과 함께 선민후사의 정신으로 나아갑시다. 훈풍을 타고 총선 승리를 향해 앞으로 나아갑시다. 한동훈!
네, 역시 우렁찬 목소리. 네. 그리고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 정말 어깨가 더 무거워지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훈풍을 타고 저희가 바다를 가르고 정말 좋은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리라고 4월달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케이크 잘라주십시오.